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드기독교 방송에서 생명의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니라. 아멘. 여러분, 온유한 자들이 땅을 차지한다 하였습니다. 온유는 한마디로 부드러움이죠. 인간관계에 있어서 부드러움이 온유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르시는 그 온유는 단순히 부드러움에 그치지 아니하고 다음 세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온유이고, 두 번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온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이웃에 대한 온유이죠. 먼저 하나님에 대한 온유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하나님에 대한 온유는 어떤 좌절이나 어떤 실패에서도 원망하지 아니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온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하는 마음을 지닐 때에 하나님에 대하여 온유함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인생 살다 보면 자신이 망가질 때가 있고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도 어느 순간인가 죽고 싶을 만큼 절망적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온유한 자의 성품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그런 온유함을 지녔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욥이라는 사람인데요. 그 욥은 어느 날 사업이 완전히 거덜나고 자녀들은 급사하였습니다. 그리고 피부병에 걸려 시달렸습니다. 피부병이 얼마나 가려운지 기와장으로 자신의 피부를 북북 긁으면서 고통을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리에서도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아멘. 온유에 대한 두 번째 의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온유일 수가 있습니다. 사노라면 억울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고 폭발 직전까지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때에도 자기 자신을 다스려 자기를 통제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자기 자신에 대한 온유인 것입니다. 힘도 있고 화풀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철저하게 자신을 다스려서 절제하는 것이 바로 자신을 향한 온유한 성품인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맞습니다. 온유의 세 번째 의미는요, 바로 이 이웃에 대한 온유인 것입니다. 크리스천의 성품은 인간관계에서 온유함을 기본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크리스천은 이웃에 관해서 부드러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혈기를 부리는 것으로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월드기독교방송 가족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르시기를 내게로 와서 온유를 배우라 하셨습니다. 온유함으로 인간관계를 이뤄나가는 사람들이 바로 땅의 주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온유함을 배우고 그 온유함으로 하나님과 자신과 이웃을 향해서 따뜻한 당신의 사랑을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벧엘교회 김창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